그러니까요.
한마디 하세요.
힘내십시오.
자, 전국의 장터의 사람 힘내라고.
전국의 시청자 여러분. 예, 5일장 모두들 힘내십시오.
좀 더 파이팅!
파이팅!
좋아요.
<laughs>
<laughs> 대박 나시고.
예, 파이팅!
파이팅 하세요. 파이팅! 좋아요. <laughs> 파이팅 하세요. 파이팅!
파이팅!
좋아요. <laughs> 자, 파이팅 한번 하시고. 파이팅!
<laughs> 대통령 일 잘 되고 파이팅!
전국에 파이팅! 좋아요. <laughs> 전국에 한마디 힘내라고.
전국에 모두 어머니 아버지들 다 모두 그저 아픈 사람들 나서서 그저 힘내갖고 나서라고 그저.
자, 파이팅 하세요.
예, 화이팅 하세요.
자, 성도 파이팅!
화이팅. 예.
아, 힘내라고 한마디 하세요.
예, 힘내셔.
힘내라고.
<laughs>
여기는,
나도 어따 참말로 나라가 이런 코로나 병이 걸려갖고 아주 힘듭니다. 모두들 힘들내갖고 건강하게 합시다. 어서 나서게 하시오. 대구 사람들 아주 참말로 고생합니다. 부산, 인천 다 고생들 합니다. 어서 우리가 힘들내갖고 건강하세요. 건강하세요.
역시 약장사시네.
얘가 약간 말을 못하고.
<laughs>